오늘은 날이 흐려서 흐린 날씨 하늘 구름을 찍었다 이런 말씀이야. 모비진 촬영이 잘 안 돼서 새로운 화면 촬영하는 앱을 내려서 화면 촬영을 하니까 잘 되는 거야. 그런데 이제 이것도 오래 가면, 시간을 오래 끌으면은 잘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이게 문제다 이런 말씀. 뭔 할 얘기가 있어? 무슨 소재거리도 없고 그냥 이렇게 벤치에 앉아 가지고 세상 돌아가는 데 꼴도 보기 싫어서 요새 뉴스도 안 봐. 뭐 남욱인가 뭔가 하는 사람이 들어오자마자 체포됐다는 건 검찰한테 체포돼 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막 부르라 할 것 아니여. 맨날 뭐 대공분실 간첩으로 몰리면 말에 끌려가가지고 이근안이를 동원해서 전기고문 물고문, 옛날 전기고문 28 전화기인가 38 전화기 그거 막 돌리는 거, 그걸 갖다가 막 찌지제킨다는 거. 따따따따따 빨리 불어. 안 불으면 너는 마고 억지로라도 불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불어. <laughs> 너 그렇게 했지? 예예, 그렇게 했습니다. 빨리 네 말대로 불어. 네가 꾸며서라도 돼서 불어. 안 그러면 막 돌릴게. 따따따따따 아우 이렇게 막 고문을 해제키가지고 그래서 이제 자백을 <laughs> 받아내가지고서 개를 뻥튀기처럼 저런 옥수구 강냉이 틀 있잖아. 거기다 집어넣고 펑 튀기면 말이 100원짜리가 10,000원으로 확 튀어나오도록, 아 그렇게 뻥튀기제를 만들어가지고 덤태기를 씌워가지고 사형에 처한다. 극형에 처한다. 총살형에 처한다. 너는 인혁당 사건처럼 총살 즉심에 처한다. 팡팡팡 쓰그죠 그냥. 뭐 총으로 쏴 죽이지 못하면 교수형의 목을 매가지고 금방 죽이잖아. 요새는 사형수들이 그냥 잘 살잖아. 사형 언도 받아도 사형을 안 시키고. 그래, 그게 문제야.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laughs> 총을 개인이 마음대로 소지하게 하면 그저 원수를 날마다 갚아 서로 쏴 죽일 거야. 탕탕탕탕 너 나하고 원수 줬지 이 새끼 맞아. 탕탕탕탕탕 막 쏴가자. 조금만 서틀리면 막 총을 확 박아 탕탕 막 서부의 카우보이 돌아온 카우보이 <laughs> 황야의 건맨이다. 석양의 건맨이야. 오늘도 그 말하자 뭐 황야의 들개인가 뭐 그런 영화 카우보이 영화 틀어주더라만 팡팡팡팡 막 쏴 죽이고 막 서틀리면 막 총으로 막 다 쏴갈겨. 저 서로 죽이고 원수를 다 삼아가지고 원수 없더라도 원수를 만들어가지고 팡팡 쏴 죽여버리. 그러면 원수를 다 죽어 자빠지는 거야.
아, 그래 개인이 총을 소지하게 해야 돼. 아마 그런 <laughs> 조선놈들한테 총을 개인이 소지하게 되면 아마 우리 4천만 인구가 거의 2천만 명 정도밖에 안 될 게 다 쏴 죽이가 서로 팡팡팡팡팡팡 쏴 죽이고 서로 원수가 자서 팡팡 쏴 죽고 막 그러다가 보면 패당을 지어가 시가전을 벌이고 탕탕탕탕탕 막 쏴 죽이고 원수가 막 다 원수가 <laughs> 원수땡이. 예전 옛날 제주 4.3 사건 뭐 여순 사건 <laughs> 제주 4.3 사건 거기 그걸 빨갱이라고 몰아서 또 거기 토벌하라, 공비로 몰아서 토벌하라 가라 하는데 안 했다고 말해 반항했다고. 그것도 도로 <laughs> 공비로 몰아가지고 그렇게 만여 명 이상을 막 학살을 하다시피 이렇게 이승만 정권이 말하자면 친일 친미 정권, 그러니까 말하자 친일분자 매국노들하고 한패가 돼가지고 그렇게 쏴 죽였다는. 뭐 진실화해위원회 가지고 그것을 <clears throat> 밝혀 가지고 뭐 무슨 기념관을 새로 짓는다 하더고 뭐 그거지 말고 대전 그 형무소에서 다 쏴 죽인 거 골령골에 아주 거기 뭐 수천 명의 해골이 나오잖아. 지금도 자꾸 아마 그 막 <laughs> 발견할 걸 자꾸 파재켜서 그렇게 악질적으로 사람을 쏴 죽였어. 말하자면 반공을 빌미로 삼는 매국놈 말하자면 우익 극우 말하자면 우빨놈들이지 우익이. 지금 좌빨 정권이지. 좌빨 정권 내년이면 끝날 다시 우익이 정권 하면 마구 탄압을 해. 혁명공약 반공나면 삶아면 박정희가 유가 아니다. 이 새끼들은 다 죽어 이 새끼들. 그동안 너도 잘 처먹고 살았지 이 좌빨놈들아. 포퓰리즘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나 빨개 새끼들 다 죽여버려. 탕탕탕탕탕탕탕탕 다 갈려 죽여. 몇 달째 칼로 찔러. 코로나 중장이야. 아 이렇게 돼. 아 이렇게 되기 쉽다 이런 말씀이야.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다 둘 다 서로가 지탄하면서 범죄인이라 하니 누가 범죄인인지 <laughs> 국민이 심판해 줄 거라고. 야권이 이겨서 윤석열이가 대통령 당선되면은 이재명이가 범죄인으로 몰릴 것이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당선되면 윤석열이 패당이 범죄인으로 몰릴 것. 서로 그래서 잡아놓고 탕탕탕탕탕 다 쓰면 원수가 다 쏴 죽여. 그 무리들 말이야. 그래 막 원수를 갚아. 그런데 아무래도 국민의힘 쪽 홍준표 이런 사람들이 설령 대통령 당선된다 하더라도 쉽지만은 않을 거요. 국회 의석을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이 180석 이렇게 처음식으로 많이 차지하고 있는 이상 쉽게 정치하기 힘들어.
2024년에 이제 새로 국회의원 뽑는데 거기 가서 헷가닥 국민의힘이 또 말하자면 <laughs> 의석수를 많이 차지하면 몰라도 그전에는 잘못하면 국민의힘이 대통령 되면 뭐 스틀리면 노무현 탄핵시키자, 탄핵하자! 박근혜 탄핵하자, 탄핵시키자 이래가지고 의석수를 해가지고 탄핵을 막 조금 뭐 말이야 허물을 가지고 뻥튀기 해서 이유 달아가지고 탄핵할 깜이다 이래가 탄핵해서 대통령 권한 정지다 막 이렇게. 노무현이 뭐야? 그럼 꼼짝없이 그렇게 당한다 이런 말씀이지. 그 2024년에 가면 또 헷가닥 국민의힘 우익이 국회의원 의석수를 200석을 차지하면 혁명공약 국회의원 200석이 이거 말하자면 헌법 개정을 해. 헌법 개정을 하고 영구집권을 해. 장기집권이다. 대통령제를 <coughs> 4년 중임제로 한다. 그러다가 삼선 제한한다. 그러다가 영원히 유신체제로 돌아간다. 통일주체 국민회의가 대통령을 뽑는다. 알겠느냐 이 새끼들아. 이 죽일 놈의 새끼들아. 당당당당당당 말하는 다 쏴 죽여 이 새끼들아. 이렇게 된다. 이런 말씀이야. 지금 <laughs> 미얀마 민아웅 장군이 그렇게 당당당당당당 꼼짝마라. 이 새끼들이 총을 다스려. 윤보선 책이 와갖고 권총에 겁이 나가지고 뭐 스스로 물러났잖아. 당당당당. 말하자면 박정희 권총, 전두환 권총이 겁이 나가지고 총을 들고 쏴 죽인다는데. 그 꼼짝없이 보면 <laughs> 살라고 물러나는 거지. 그래서 문관들은 힘을 못 쓰고 무관들이 힘을 쓰는 세상이 되었다. 이런 말씀이야. 해방 후 경상도와 사람들만 지금 계속 해먹어. 박정희가 쿠데타 한 후로는 그전엔 뭐 <laughs> 말하죠. 충남 아산 사람 윤보선이 뭐 허정희도 임시 정권을 잡고 장면이 뭐 황해도 김구 이승만이다 황해도 사람 이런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있었다가 그 발판이 시원찮으니까 말하자면 4.19 혁명한 것을 5.16 쿠데타로 말한 해 뒤에 박정희가 뺏어 치워가지고 경상도 세력을 넓힌 거야. 그걸로 다 공장 같은 걸 저 바닷가로 많이 지어서 인구를 글로 몰아가지고 가가 해가지고 표밭을 만드는 거야. 아주 말하자면 기울어진 운동장, 처음서부터 기울어진 운동장을 만들어 제껴가지고서 표를 많이 우익이 애들이 표를 많이 얻으려고 그런 꼼수를 쓴 건지 말하자. 그런 계략을 쓴 거예요. 그쪽으로 많이 말하자면 공장 같은 걸 지어가지고 촌에는 못 살겠으면 산림법이니 말하자면 까닥 하나 잘못 걸었고 달아도 막 위법이라고 해고서 세무서 직원 동원해서 집 뜨짐해서 누룩 밀지해 처먹는다 그래가지고 막 못 살게 굴고, 특히 촌 사람들은 나무 해 떼는 걸로 막 공박을 줘. 그래가지고 못 살게 굴어서 막 도시를 내쫓아가지고 공장 있는 데로 가서 쫑 살게.
싼 가격에 말하죠. 노동을 말해 품을 팔게 시리. 그래가지고 잘 처먹고 살은 것이 바로 매국노들 일당. 지금 부귀영달한 그 조상님들이라 이런 말씀이요. 그러니까 아마 기울어진 운동장 이것을 밝히려면 어떻게, 앞서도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강론 드렸지만 전용위원제식으로 각 지역에서, 그러니까 상원의원식이지, 각 지역에서 말하자 대통령.